내가 아까도 잠깐 말해줬지만 h가 0으로 간다. H가 무작정 양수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따라서 이 얘기는 사실 무슨 얘기냐면 limit h를 0보다 큰 쪽에서 보내었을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과 limit h를 0보다 작은 쪽에서 보내었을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 어때야 된다는 거야? 같아야 되는 거야. 왜 자꾸 1이라고 쓰지? a인데? 이거 무슨 뜻인지 알겠니? 자, 어차피 저 미분계수식 또한 크게 봤을 때는 극한이란 말이야. 근데 만약에 이게 두 개가 달랐다면 여러분 f prime a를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죠. 그게 미분 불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뭘 말하는 거냐면 여러분 잘 봐. 이 점은 이렇게 있으면 요 상황에 대해서 파란색으로 써보면 A가 여기 있으면 자, H가 0보다 큰 쪽에서 가고 있어. 그럼 A 플러스 H는 어디 있어? A 플러스 H는 A보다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자, H가 0보다 어떤 쪽에서 오고 있어요? 이게 오른쪽이죠. 두 점 사이의 기울기 이렇게. 자, 밑에 있는 거 잠깐 보세요. 밑에 있는 거 잠깐 보세요. 얘 사실은 A 플러스 H 어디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H분의. 그죠? 여기 뭐가 됩니까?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하면 되는 거예요. H분의. 선생님 안 맞아요. 잘 봐. 잘 봐 얘들아. 이거야. A 플러스 H, F의 A 플러스 H 맞니? 여기 A, FA 맞니? 쉽게 말해 두 점 사이에 기울기 하면 그냥 얘 빼기 얘분의 얘 빼기 얘 해도 되잖아. 그 순서만 맞춰주면. 또는 얘 빼기 얘분의 얘 빼기 얘 해봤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하면 똑같아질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이 아이를 뭐라고 하냐면 이런 걸 우리가 우미분계수라고 그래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좌미분계수라 그래요. 그러니까 극한에서 h가 0으로 간다는 거에도 분명히 함정이 있다고. H가 양수가 아니라고. 두 개 다를 의미하는 거고 이 두 개가 같아야지만 우리는 뭐 한다 그래? 미분 가능하다 또는 미분값이 존재한다라고 말을 해. 따라왔어? 선생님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이게 이렇게 와도 여기 접선기울기, 이렇게 와도 여기 접선기울기 다른 게 뭐가 있겠어요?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항상 아름답게 곡선이 나오진 않아. 이렇게 왔어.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 이렇게 갖고 이렇게 왔어. 여러분 보세요. 이런 걸 우리가 세 글자로 뾰족점이라 그래요. 뾰족점. 수학적으로 있어 보이게 첨점이라 그래요. 첨점에서는요, 얘를 따라온 A에서의 접선 기울기는 아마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게 좌미분계수예요. 근데 이 함수를 따라왔을 때 여기서의 접선 기울기 이렇게 될 거라고. 맞아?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F' A에서의 접선 기울기 뭐라고 쓸 거예요? 둘이 가위바위보 합니까? 못 써요, 이거. 아, 그래서 미분 가능한 조건은 첫 번째 1번. 이렇기 때문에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x equal a에서 fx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얘기는 첫 번째 1번 x equal a에서 fx가 일단 연속이 돼야 돼요, 여러분. 연속은 왜 돼야 되느냐? 만약에 저곳에서 blank가 생겼어. 사실 f'a라는 게 뭐야? 그곳에서의 접선 기울기지. 근데 그곳이 없잖아. blank가 된다면 아, 그곳이 없잖아. 따라서 연속이 돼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연속이 돼야 돼. 반드시 연속이 돼야 되고, 두 번째 더 강력한 조건이 뭐냐면 x equal a에서의 좌 미분계수와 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돼요. 이게 바로 미분 가능이다라는 얘기예요. 좌 미분계수와 우 미분계수까지 같아야 돼. 연속도 돼야 되고 좌 미분계수, 우 미분계수도 같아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이 조건은 연속보다 강력한 조건이에요? 아니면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되나? 느슨한 조건이에요? 어떤 게 더 강력해요? 이 말이 어렵나? 연속과 미분 가능은 어떤 집합이 더 클까요?
연속.
연속이라는 집합이 더 커요. 연속인 함수들 안에 뭐가 있어요? 미분 가능한 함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게 최대한 너희들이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을 해준 거야. 미분 가능이라는 게 이런 거야. 연속만 가지고는 미분 가능이라고 판단할 수가 없죠. 그죠? 아까 같은 첨점 같은 경우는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거 여기서 연속이 되는 건 맞잖아요. 그런데 미분 불가잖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대표적인 미분 불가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이렇게 설명해 줘요. 이거. 빵꾸점하고 뭐 있어요? 방금 전에 배웠던 뾰족점이 있어요. 얘네들은 빵꾸점하고 뾰족점 무조건 미분 불가예요. 빵꾸점은 연속이 안 돼서, 연속이 안 되면 이미 미분 가능은 안 되죠. 그죠? 연속이라는 전제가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뾰족점은 왜 안 돼요? 좌 미분계수하고 우 미분계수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연속이면 미분 가능이다. 맞아요?
아니요.
아니죠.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는. 다시 한번. 연속이면 미분 가능이다. 맞아요? 아니죠. 아직 모르죠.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다. 맞아요?
네.
맞죠? 근데 연속이면서 미분 불가한 점은 첨점이다. 맞아요? 맞아요. 그죠? 연속이면서 미분 불가점은 첨점이다. 그러면 3-9번 문제가 되게 쉽게 풀립니다. 잘 보세요.
Fx가 1을 기준으로 두 개의 함수로 쪼개졌습니다. F1x, F2x예요. 편의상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쉽게 풀리는지 보세요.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는 f1x예요. 그래서 여기는 x의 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px가 돼요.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됩니까? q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예요. 그러니 잘 봐. 여기서 내가 이제 공식 나온다. 되게 쉬워. 뭘 기준으로 좌우로 나누어졌어요, 함수가? 얼마를 기준으로? 1을 기준으로 나누어진 거 아닙니까? 다 났어요. 그래서 여기 1보다 작은 쪽에서는 함수가 뭐 이런 함수가 있을 것이고 이게 f1x예요. f2x가 뭐 이렇게 돼 있어요. 2차 함수예요. 이렇게 돼 있어. 맞니? 자, 일단 이런 그림이면 x equal 1에서 불연속이죠. 미분 가능합니까? 아니죠. 따라서 첫 번째, 우리가 연속이라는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f1에다가 1을 집어넣은 것과 f2에다가 1을 집어넣은 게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니? 근데 미분 가능이면 두 번째 조건은 뭐야? 두 번째 조건은 좌 미분계수. 쉽게 말해서 좌측 함수에서의 접선 기울기. 맞니? 이거와 우측 함수에서 미분 계수 접선 기울기가 같아야 돼. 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돼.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느냐? f1 prime 1과 f2 prime 1이 같으면 돼요. 이 두 개의 조건만 만족하면 아, 우리는 이런 함수에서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연속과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거기 나와 있잖아. 빨간색 정석으로. 그래서 F1A와 F2A가 같다. 그게 연속을 위한 조건이에요. F1 prime A, F2 prime A가 같다. 그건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같다를 위한 조건이라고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대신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만 문제가 참 아름답게 나오진 않는다는 거야. 아까 내가 말했던 처음에 그 개념으로 물어보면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그 기본 개념은 생각하고 있으셔야 돼. 그래서 내가 항상 공식도 알려드리지만 공식에 대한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리죠. 그게 더 중요한 걸 수도 있어. 계산은 어렵지 않아요. 맞죠? 이거는요.
오늘 마지막. 오늘의 수투의 마지막이란 뜻입니다. 그죠? 3-10번 갑니다. 3-10. 우리가 또 오늘 수열의 합이 질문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안 봐도 뻔해요. 그죠? 자, 나머지 정리예요. 갑자기. X에 7승 마이너스 2x 플러스 4를 갖다가 갑자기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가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나는 1번만 풀고 그냥 끝낼 거예요. 1번이나 2번이나 풀이가 똑같거든요. 그죠? 여기서 얘로 뭘로 나눠요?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가가 있을 것이고, 참 오랜만에 해보자 이거. 자, 지금 나누는 수가 몇 차입니까? 얘는 나눔을 당하는 수예요. 얘는 나누는 수예요. 당한다. P가 붙죠. P 제수예요. 제수예요. 몫이에요. 얘 나머지예요. 근데 얘가 2차예요? 얘는 항상 몇 차 이하입니까? 1차 이하예요. n차로 나누면 n-1차 이하. n차 이하 아니야. 이런 거 헷갈리지 마. 1차 이하야. 수능에 안 나올 것 같지? 이런 건 기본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조건들이야, 이거는. 여러분, 이런 것도 외울 때 이렇게 생각하고 수를 좀 대입해서 견줘 생각해보면 여러분, 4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 이하입니까? 4 이하예요? 3 이하죠. 4로 나눈 나머지, 아, 이게 어렵나? 그지? 똑같은 거야. n차로 나눈 나머지는 n-1차 이하. 그럼 여기는 ax 플러스 b 이렇게 놓고 풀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 문제는요. 우리가 1학년 때 못 풀었어요. 왜냐하면 조건이 이렇게밖에 없으면, 자, 우리가 이거 어떻게 풉니까? 한번 우리가 풀던 대로 한번 가볼까요? 검산식으로 만들면 x의 7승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qx 더하기 ax 플러스 b인데, 자, 우리 1학년 때 생각을 해보면 양변 x에다 뭘 집어넣으면 좀 간단해집니까, 이거? 1을 집어넣겠죠. 그죠? 1을 집어넣었어요. 오케이, 1 집어넣었어. 여기다 x에다 1을 대입했어. 그럼 여기는 1 빼기 2 더하기 4가 되고, 여기는 0이 되고, 여기는 a 더하기 b가 돼.
그럼 결국 a 더하기 b는 얼마가 나와? A 더하기 b는 3이 나오지. 그런데 뭐 어쩌라고. 이제 더 이상 못 풀잖아. 1학년 때는 미분을 배우지 않았어. 그 얘기는 거꾸로 더 풀라 그러면 얘 양변 미분하면 돼. 그지? 거꾸로 역으로 생각해봐. 미분을 배우지 않았을 땐 이 이상 못 풀었는데 얘 양변을 갖다 내가 미분을 해볼게. 양변을 미분을 해볼게. 자, 좌변 미분한 거 한번 불러볼게요. 얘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7x의 몇 승이다? 6승 마이너스 2가 돼요. 자, 여기 미분하면 얘 곱하기 미분이죠. 형님 먼저 아우 먼저예요. 형님 먼저 미분하면 얘 전체 큰 틀 미분하면 2에 x 마이너스 1에 1승에다가 속미분 해봤자 얼마 나올까요? 1 나와요. 속미분 해봤자. 그런데 아우는 가만히 있어야 돼. 더하기 이번에는 형님은 가만히 있고 아우 미분이야. Q prime X. 그럼 이 곱하기 미분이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해서 이제 끝났어. 더하기 뭐만 남아? 여기는 여기 미분하면 뭐만 남아? A만 남아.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또다시 얘네 꼬라지를 봤더니 x에다 얼마 집어넣는 게 좋겠어? 1을 대입해 볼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식이 두 개란 말이야. 미정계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란 말이야. 여기는 7-2가 되고 얘 0 되고 얘 0 되니까 a가 나오죠. 이해됩니까? 아, 미분을 배웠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끊어주세요.